다들 들깨 삼계탕 좋아하시나요? 여기는 들깨 삼계탕 원조로 유명한 영등포 원조 호수 삼계탕이에요. 한 골목 안에 본관이랑 이관, 별채까지 다 모여 있어요. 우와, 입구에 블루리본 보이시나요? 이렇게 많은 블루리본은 처음 봐요. 실내는 꽤 넓어서 많은 인원도 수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메뉴는 고민할 필요 없이 삼계탕 단일 메뉴예요. 호수 삼계탕의 기본 밑반찬들이에요. 오이를 이렇게 세로로 잘라서 통으로 내주시는 게 시그니처고요. 고추장을 찍어 먹는 게 특징이에요. 이 고추장도 인기가 많아서 따로 판매도 하고 있어요. 짜잔! 들깨 삼계탕 등장입니다. 주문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금방 나왔어요. 호수 삼계탕의 닭은 크지 않아서 전 더 촉촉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삼계탕 안에는 인삼, 밤, 대추도 들어있어요.
얘는 들깨 이 국물이 꾸덕한 게 진짜 막 진국이거든요.
닭고기도 부드러워서 소금, 후추 콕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깍두기도 아삭하고 맛있어서 삼계탕이랑 잘 어울려요. 예전에 도곡동에 호수 삼계탕 직영점이 있어서 가까워서 여름에 종종 가곤 했었는데요. 도곡동점은 없어져서 이제 들깨 삼계탕 먹고 싶을 때는 영등포로 가야 할 것 같아요. 원조 호수 삼계탕 본점 주차는 건물 뒤편으로 가면 주차 안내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주차는 어렵지 않았어요. 닭이 작은 편이고 사이드 메뉴도 따로 없다 보니까 혹시 대식가이신 분들은 공깃밥을 추가해서 국물에 말아 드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